나이스 샷!
오셨군요.
출발이 좋은데?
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램스키퍼를 제어하기 위해선 제가 제어실까지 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하지만 제 동체는 일체의 무기류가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니 제어실에 도착할 때까지 당신이 저를 지켜주셨으면 합니다. 두렵지만 용기를 내보겠습니다. 여러분을 위해서요.
당신의 그 용기에 경의를 표하죠. 그리고 마지막까지 당신을 지키기로 맹세하겠어요. 제 검은 이제 당신 거예요. 자, 그럼 출발하죠. 엑스트라 와주세요.
절 데려가 주십시오. 안 데려가시면 울 겁니다.
아!
눈에서 빔이 나가는 기능을 탑재 안 한 게 한스럽군요.